황금돼지해를 맞아 황금 볼펜을 선물 받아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모나미 일오삼 골드 에디션입니다. White gold, pink gold, yellow gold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잉크색은 모두 기본 검정이고요. 역시 골드하면 황금돼지니까 황금색이죠. 옐로우 골드를 준비했습니다. 네, 패키지는 이렇게 육각형 모양이고요. 육각형 모양의 황금 골드 에디션이니까 이렇게 황금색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일오삼 모나미라서 일오삼 볼펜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모나미 마크가 있습니다. 모나미 마크가 있고요. 일오삼 구. 네, 이쪽에 이제 뜯는 곳이 있으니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뜯었습니다. 비닐을 벗겨내니까 더 황금색이 확 눈에 띄네요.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네, 이제 이쪽을 뜯어보겠습니다. 이쪽을 뜯으면 여기 이렇게 모나미 이렇게 써져 있고요. 네, 이 뒤쪽을 뜯으면 푸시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은 이 깍을 먼저 빼내겠습니다. 종이를 빼내면 어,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인 것 같은데 아주 뭐 지문도 잘 남고 반짝반짝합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여기 다시 일오삼 볼펜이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 볼펜에 관련된 뭐 내용들이 좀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각인도 눈에 보입니다. 사실 이거는 무료로 원래 각인 서비스를 해주는데 제가 선물 받을 때는 그냥 각인이 되지 않은 채로 받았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푸시를 누르면 이렇게 딱 열립니다. 짠! 이렇게 열리면 안에 황금색 볼펜이 나옵니다. 좀 잘 안 맞아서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딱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볼펜의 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눈에 띄는 건 기존의 일오삼 볼펜하고는 다르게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그리고 빼보면 기존의 그 플라스틱 볼펜보다는 훨씬 무거운 느낌이고요. 그립감도 꽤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기에 모나미 일오삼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앞을 분해해보면 앞에 소켓 부분은 소켓 부분도 꽤나 묵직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묵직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 스프링이 나오고 그 다음에 볼펜 심이 나옵니다. 볼펜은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모나미 일오삼 볼펜에 들어가는 그 얇은 심이 아니라 그 고급 볼펜에 들어가는 고급형 잉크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몸통이고요. 물론 여기 클립 부분도 분해는 가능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이 클립 부분이 자세히 보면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여기가 다 금색인데, 기본 몸통은 다 금색인데 이 클립 부분만 노란색이라서 뭐 그게 사용하면서 그렇게 많이 튀진 않지만 그래도 황금색을 기대했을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심은 뭐 심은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스프링이 기존의 일오삼 볼펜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정교합니다. 기존의 일오삼 볼펜은 그냥 스프링이 몸통만 딱 있다고 하면 이 아이는 앞에 부분, 소켓에 닿는 부분이 좀 더 넓고요. 그 다음에 볼펜 몸통하고 딱 맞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맞아서 들어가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불필요한 움직임이나 불필요한 소음은 좀 줄어들겠죠. 그리고 나서 소켓 부분에서도 잘 이탈되지 않도록 앞부분이 살짝 넓어서 얘가 힘을 잘 받아줍니다. 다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나미 일오삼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오삼 볼펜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쓰는 모양에 굉장히 특별한 황금색을 더해서 굉장히 특별한 느낌이, 느낌을 갖게 하는데요. 황금돼지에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위 사람들 중에 필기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선물했, 선물을 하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